읏맨과 캐리비안의 해녀 그 후 이야기.
어라, 초청장이네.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돼요. 어이, 개업 축하 축하. 선물은 나야. 후후.
What's up man? Come on요. 고마워 man.
뭐야, 조선시대야 뭐야? 언제적 말투?
일단 맛 좀 봐.
보자마자 공격? 오물 오물. 오, 이런 맛이 나다니 충격.
어때 어때? 심지어 가격은 단돈 백 원.
뭐야, 남는 게 있어? 완전 개이득이네. 으!
그래, 이 맛이야.
맛있는데? 희한하네. 문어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
음, 맛있어. 근데 소름. 문어빵에 문어가 없어.
자세히 보아야 모르겠다. 자세히 맡아야 문어 냄새 난다.
맛은 있는데 오묘하단 말이야. 어, 뭐지 저 꾸물거림은? 으이, 이게 뭐하는 짓들이야?
냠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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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액, 더러워. 이게 무슨 문어빵이야? 사기잖아, 사기.
잘 먹고 왜 그래? 사기라니. 안 보여? 문어가 씹다 뱉은 빵. 이 정도면 완전 솔직 투명기업 아니야?
어, 여기 좀 와줘야겠어.
바다를 정복하러 왔다.
어이, 눈새, 어서 오고.
응? 갑자기? 나 보러 온 거야?
아하하하하, 해적왕이 될 거야.
잡았다 요놈!
그렇게 해적은 해적왕과 눈새여왕에게 맞고 기절.